나무를 예술적으로 잘랐습니다.
사랑은 팔고 사는 꽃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갈대 예수자 홍도야
이제 소뼈를 잘라서 소 사골탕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울지 마라. 오빠이다 아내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잘라진 뼈를 물로 깨끗이 세척하여 이물질과 뼈가루를 제거하도록 합니다. 이렇게요. 물을 채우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채워서 반나절 정도 놔두면 핏물이 제거가 됩니다. 이때 한 삼, 사 회 정도 물을 갈아주도록 하세요.
세상은 부두기 홍도니 빨리 여하늘이 울으시는 내 사랑
나무 향이 참 좋습니다.
구름을 꺼내주는 바람이 불고 분다. 갈대바람 소리만 떨리네.
나무 쪼개지는 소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갈대바람 소리만 떨리네.
이렇게 끓이면서 불순물을 제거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물을 보충해주세요. 여섯 시간 정도 우려낸 끝에 드디어 사골탕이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먼저 파와 양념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고춧가루도 좀 넣고요. 그리고 파는 그냥 손으로.
약간의 소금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향은 역시 옛날에 느끼던 그 향입니다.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 그대로 옛날 맛입니다. 한번 더 드셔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사골탕은 별도의 창과 양념이 없어도 맛이 담백하고 고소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양에 좋습니다. 이제 배도 부르니 밖으로 나가서 내 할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하하하. 삼국지에 나오는 관우 장군의 흉내를 오래간만에 내어보았습니다. 어땠나요? 그리고 바로 이 톱으로 뒤에 보이는 저 감나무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나무의 나이는 나보다도 많습니다. 어릴 적부터 있었고 저 감나무에서 감꽃이 떨어지면은 그 감꽃을 가지고 반지도 만들고 그리고 목걸이를 만들어서 놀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이제는 베도록 하겠습니다. 왜냐고요? 음, 일조량 확보와 그리고 가을이면 낙엽 문제로 인해서 정리가 되지 않습니다. 해서 이제는 아쉽지만은 나무를 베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간 사랑은 가슴에 묻고 올라간 추억은 내 눈물로 씻는다. 아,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사랑하는 그대여, 철뚝길 건너 강변에 코스모스 꽃피네. 뒷산에 뻐국새 구슬 피우는데 나 다시 여기 서 있지만 그대는 어디에 있는가?
이것 보세요. 이 많은 씨눈들이 지금 맺혀 있습니다. 봄은 이제 다가오고 이 많은 것들이 많은 잎사귀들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지나간 사랑은 가슴에 묻고 올라간 추억은 내 눈물로 씻는다. 아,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사랑하는 그대여.
이 우측변의 옆가지의 수명이 몇 년 정도 될까요? 글쎄요, 아무래도 십 년 정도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드디어 그걸 잘랐습니다. 이제 이 옆가지의 수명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나이테의 개수가 열한 개 이상입니다. 아마도 십일 년 이상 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사랑은 발고고 사는 꽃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갈대 예수자 홍도야 울지 마라. 오빠이다 아내 나갈 길을 너는 지켜라. 세상은 구름이요 홍도는 달빛 저 하늘이 부르시는 내 사랑에는 구름을 걷어주는 바람이 분다. 갈대바람 소리만 떨리네. 갈대바람 소리만 떨리네.
지나간 사랑은 가슴에 묻고 올라간 추억은 내 눈물로 씻는다. 아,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사랑하는 그대여, 철뚝길 건너 강변에 코스모스 꽃피네. 뒷산에 뻐국새 구슬 피우는데 나 다시 여기 서 있지만 그대는 어디에 있는가. 지나간 사랑은 가슴에 묻고 올라간 추억은 내 눈물로 씻는다. 아, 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사랑하는 그대여. Love, you and I love, love, you and I, 리레, you and I, 리레, 리레, you and I love and 리레, The go tear and tear you and I. Love, you and I love, love, you and I, 리레, you and I, 리레, 리레, you and I, love and it the go tear and tear you and I. 철뚝길 건너 강변에 코스모스 꽃피네. 뒷산에 뻐국새 구슬 피우는데 나 다시 여기 서 있지만 그대는 어디에 있는가?